소문아.
네.
친한 척 하지 마. 그럴만 하니까. 반말하지 마.
어때?
까불지 마.
얘가 지금 우리 무시하는 거 맞지?
존경은 아니지 싶다.
야, 뭐가 문제인데?
야, 소문아, 이 그림으로 몇 명이나 잡은 줄 알아? 어? 무시하네, 우리를.
약간 갸름하게 생긴 거 맞죠?
저기 턱이 더 이렇게 더 턱이 더 각졌어.
좀 날카로운 달걀형이야, 날달. 코가 제법 오똑해.
눈꼬리가 쭉 찢어졌어. 늑대같이, 늑대, 짐승같이 생겼어. 눈썹 더 진하게, 진하게.
대머리였는데 모자를 쓰고 있었어.
완성.
꼭 잡자. 잡아서 철중이 형 잘 보내드리자.
우리 사진 하나 찍을까? 소문아, 내가 전에 사진관 했었단다.
진짜요?
내가 이걸로 우리 아들 먹이고 입히고 공부시키고 육군사관학교까지 보냈지.
와, 진짜 멋있어요.
자, 간다. 자, 10초. 이 사진에서 누구도 사라지지 않을 거야. 내 약속하마. 어머, 왜 안 돼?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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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한 번 더, 한 번 더.
짠!
친한 척해, 친한 척, 친한 척.
야, 내 몸에 손대지 마.
하나 몸에 손대면 안 돼. 자기 기억 읽히는 거 절대 허락 안 한다.
그래, 네가 하나구나. 아우.
어, 왔어. 반갑다. 네가 하나!
아, 기억 읽으려고 한 거 아니에요.
성훈아, 너 하나 잡아서 기억 한번 읽어내봐라.
해볼게요.
돌아온 탕자구마. 잘 돌아왔대, 성훈아.
누나!
개안나?
회장님 왜 기억 안 지웠어요?
네 같으면 제하겠나?
안 죽었네.
고마워요, 누나. 와줘서 고마워요.
아이씨, 내 몸에 손대지 말라니까. 야, 좀 그만 좀 쳐다봐.
아니, 어떻게 하면 되는 건데요? 눈치 안 채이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 있다면서요. 방법을 알려주셔야죠.
손 잡아.
네?
손 잡아, 빨리. 커피 나왔습니다.
내가 딸한테 꼭 전해야 될 말이 있거든.
엄마?
배정숙 씨.
잠깐만요. 우리도 경황이 없는데 남은 우리 딸은 어떻겠어요. 안심 좀 시키자고요. 학생이 저승사자라며. 그럼 꿈에도 나올 수 있지. 아니, 우리 딸이 다부지고 똑똑해서 잘 살긴 할 건데 걔가 마음에 담아두는 버릇이 있거든.
희영아, 가족사진 뒤에 육수 비법 있다.
아빠.
우리가 죽던 날도 지가 운동 다니라고 등산복까지 사줬으니 지 탓을 할 거란 말이지, 어이없게. 그건 네 탓이 아니란 말을 절대 꼭 해줘요.
백날 천날 미안해할 거거든. 바보같이.
그렇다고 우리가 하는 국밥집 이으란 얘기 아니다. 알지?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
희영이가 우리 딸로 태어나 정말 고마웠다고. 최고로 사랑한다고.
엄마 아빤 너무 행복했다. 너도 그 행복 꼭 누렸으면 좋겠다. 사랑한다, 희영아.
엄마, 아빠, 나도 너무 많이 사랑해.
돌아왔다.
만족하냐? 난 무슨 대단한 말이라도 전한다는 줄 알았네. 행복해라, 사랑한다. 그까짓 게 뭐라고.
누나, 그거보다 더 대단한 말은 없어요. 누나는 그런 추억 없어요?
소문아.
네.
친한 척 하지 마. 너 애야?
네.
일은 그만두게.
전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요. 어떻게 그런 일을 추 여사님, 모탁 아저씨, 누나까지 다 알고 있으면서 절 속여요?
누가 속여? 너 같으면 그런 일을 속여?
나였으면 얘기해줬죠, 제일 먼저.
원망을 우리한테 돌리면 마음이 편해?
그거야말로 마음 편한 소리 아니에요?
잘 됐잖아. 너 때문에 부모님 죽었다고 자책하면서 살았는데 너 아니었잖아. 해방됐네 그럼.
아, 진짜 욕 나올 뻔했어.
기억은 찾았어? 목소리 들었냐고.
뭐 하는 거예요, 지금?
네 방 가자.
내 방, 왜, 얼른 나가요, 얼른.
니네 부모님 살해한 범인 누군지 확인시켜 주려는데 뭐 그냥 가? 뭐 알아서 해라.
어떻게 해요?
놔.
장난하지 마요. 어떻게 하는 거냐고요.
눈에 힘 빼라고. 다들 널 보호하고 싶었던 거야. 모르겠어?
누구시냐?
<clears throat> 야, 여자친구 말고 아무거나 대충 둘러대.
여자친구요.
어? 어? 그래?
인사 드려야지, 우리 할아버지셔.
아, 제가 안녕히 계세요.
할머니 계시죠?
아이, 얼른 들어와요. 어여 들어와요. 어? <laughs> 어여 들어와. <laughs> 아, 들어가요. <laughs> 들어가요.
들어가. 먼저 가.
자, 들어가요. 어여, 어여, 들어와요, 들어와. 들어와.
아, 인사해. 우리 할머니셔.
안녕하세요.
저 미친년 누구야, 여보?
저기, 뭘 줄까? 어? 과일이도 깎을까?
아니, 괜찮아.
아, 들어가.
아니, 저 년이 어딜 들어가? 여보, 저 미친년은 어딜 들어가? 야, 어?
네.
어. <laughs> 자, 들어요. 예? 저 문은 요만큼만 열어두자, 소문아. 숙녀한텐 그러는 거야.
네. 왜 그래요? 문 열어두지?
그럴만 하니까. 반말하지 마.
아, 네. 놀랐잖아요.
이런 거 끼고 다니지 말라고. 지청신이 네 교복 봤어. 이름도 봤을 거고.
알고 있어요.
조심해.
누나도 조심해요.
헤드셋 챙기고 다니고.
누나, 난 그 새끼가 나타나주기만을 기다리고 있어요.
까불지 마.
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면 죽여버린다. 뭐하냐?
참고로 난 위로 같은 거 할 줄 몰라요, 누나. 받아만 봤지 해본 적은 없어요.
누가 그런 거 해달래?
그냥 그렇다고요.
아니 왜 고기를 여기서 굽냐고. 나가서 먹어.
아, 누나 고기 굽는 소리만 들어요. 먹는 건 내가 할게요. 같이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긴 한데.
아씨.
누나, 나 어릴 때요. 나한테 돌을 던지는 새끼가 있었어요. 나한테 돌을 던지고는 딱 그만큼 도망가요. 나 아픈 다리로는 못 잡을 거 아니까. 주머니에 돌을 잔뜩 넣고는 던지고 도망가고 난 쫓아가고 넘어지고. 그래서 내가 아주 악착같이 쫓아갔어요. 확 그냥 죽여버리려고. 결국 걔네 집까지 쫓아가서 아주 작살을 내버렸죠.
마무리가 괜찮았네.
그게 다가 아니에요?
야, 너 또 맞았지?
아이.
아이, 뒤집어.
아, 요 정도 좋아하는구나. 그때 그 돌 던지던 애가 옥민이에요.
옥민이면 네 친구 그 걔?
<laughs> 그러니까요. 누나, 나도 엄마 아빠 돌아가시는 거 눈앞에서 봤어요. 우리 엄마 아빠 나 때문에 죽었어요. 할머니 집에서 하룻밤만 더 자면 내일 보는 건데 내가 말을 안 들었거든요. 너무 보고 싶으니까 오늘 꼭 데리러 와라. 내가 그렇게 땡깡 부렸었는데. 그날 사고가 났어요.
에휴, 고기 더럽게 먹고 뭐. 앉아. 아우, 야, 씨. 맛있어? 올렸어요.
뭘 입어도 찰떡이지 뭐. 아유, 이게 언제적 사진이야. 진욱이는 어떤 년이야. 씨.
거기 내가 7년 전부터 품고 다니는 사진 아이가. 요즘 걸로 바꿔주던가.
이런 타이밍에 연애하지 마셔들.
추 여사님하고 회장님 그럴 줄 알았어요.
<laughs> 눈치챘구나.
야, 소문아. 내가 너한테 고백했다면서.
아, 그거 어떻게 알았어요?
네 할아버지가 그러시더라.
아, 그게 그 누나에 대해 하도 꼬치꼬치 캐물으셔서 이게 둘러대는. 아, 맞다. 붕어빵 고마웠어요, 누나.
그니까
야, 잠깐만. 붕어빵은 또 뭐야? 응?
왜 내가 먼저 너한테 고백한 스토리냐고.
내가 먼저 고백한 거면 괜찮은 건가?
아니, 개소리. 반말하지 말라니까.
네.